용한점집 도깨비, 금휘궁의 꿈풀이 꿈해몽 동굴 머리 문서, 쥐 수영에 관한 꿈, 동굴에 관한 꿈, 동굴 속에서 빠져나오는 꿈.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거나 고민하던 일이 해결되고 만사가 풀리게 됨을 예시한다. 입신양명 부귀공명이 따르는 길몽이다. 동굴이나 어두운 곳에서 출구를 못 찾고 헤매는 꿈. 일의 해결책을 찾지 못함을 암시하는 꿈이니 직장 상사나 윗사람과 의논하도록. 머리에 관한 꿈. 서로 비슷한 모양의 뿔이 두 개가 머리에 나는 꿈. 타인과 크게 다투게 되거나 불협화음이 예상된다. 가급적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대인관계에 신경을 쓰도록. 자신과 경쟁관계에 있는 사람의 머리를 보는 꿈. 책임 있는 일을 성취함으로써 주위의 인정을 받게 됨을 암시한다. 성공운이 상승세에 오른다. 누군가와 머리를 맞대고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꿈. 매사에 사이좋게 의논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등 동지애를 맛보게 된다. 문서에 관한 꿈. 지인으로부터 희귀한 문서 또는 서류를 받는 꿈. 상속, 땅값이 오르는 등 뜻밖의 경사스러운 일이 따르며 문서운의 행운을 맞이하게 된다. 친구에게 서류 뭉치를 받는 꿈. 계약관계 수주로 인한 문서상 기쁜 일이 발생한다. 뒤로 밀렸던 일이 결제가 된다. 구속영장, 호출장을 받거나 문서에 붉은 줄이 그어져 있는 꿈. 자신이나 가까운 사람 중에 병을 얻거나 사망할지도 모를 위험이 도사린다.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숙하라. 쥐에 관한 꿈. 도망치는 쥐를 잡아 죽이는 꿈. 남을 설득하여 어떤 일을 성사시킨다. 쫓던 쥐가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꿈. 자신이 목적한 바를 이루지 못함을 예시. 죽어있는 쥐를 보는 꿈. 자신을 도와주던 귀인에게 불행한 일이 닥친다. 수영에 관한 꿈. 강을 헤엄쳐 건너가는 꿈. 진급운, 입학운, 승진운 등이 순조로움을 암시하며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해소된다. 더러운 탁한 강물에서 헤엄을 치는 꿈. 심한 열병에 걸릴 위험이 있으며 우울한 생활이 지속되고 사기당할 우려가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동물이 수영하는 꿈. 남들에게 인정을 받거나 각광받게 됨을 예시.